삼십칠 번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낸 수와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한, 어, 봅시다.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낸 수와 그 다음에 십이 자리에서 자리에서 반올림, 반올림 한 수가 같은 것의 기호를 찾으시오 그랬어요. 기역은 칠칠오삼, 니은 오일육사, 그 다음에 디귿 일구구구 이렇게 있는데 반올 첫 번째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라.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낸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칠, 칠, 삼, 이, 오 미만인 수니까 그냥 버려지게 돼서 오공이 되고요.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얘를 일 번으로 보고 얘를 이 번으로 봅시다. 기역을 일 번은 이렇게 나오고 이 번을 하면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게 되면 오니까 오는 하나 더 올라가게 되죠. 올림이 가게 되죠. 오 이상이면 칠, 팔, 공, 공이 됩니다. 서로 다르죠. 니은 일 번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면 이거는 사는 오 미만이니까 버려지게 돼서 오, 일, 육, 공이 될 거고요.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 하게 되면 육은 오 이상이니까 이거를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게 되면 오, 이, 영, 영이 됩니다. 디귿은 일 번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면 이거 오보다 크니까 반올림이 되면 올라가서, 어, 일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영, 영, 이천이 되겠네요. 그리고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게 되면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게 되면 이것도 오보다 더 큰 수니까 오 이상이니까 여기서도 올림을 하게 돼서 영 올라가고 이천이 되겠네요. 그래서 같은 수는 디귿이 됩니다. 삼십팔 번 오, 칠, 삼, 네모 이거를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면 오, 칠, 삼, 영이 된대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낸 수가 오칠삼공이 되는 수의 범위를 구해주면 됩니다. 어, 오칠삼공이 되려면 일 자리에서 반올림 했다는 거죠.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준다는 얘기는. 그러면 오, 네, 오, 칠, 이, 오 이상이면, 그죠? 오 이상. 그리고 오, 칠, 삼, 오 미만 일 때 반올림 했을 때 오칠삼공이 나옵니다. 오칠삼오 미만이면 그쵸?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오보다 작은 수가 되니까 버려지게 돼서, 그래서 오를 포함하면 안 되기 때문에 미만이라고 써준 거예요. 오부터는 반올림에서 올라가게 되니까 어, 미만이면은 오칠삼공으로 될 거고요. 오칠이오 이번엔 이상이는 오를 포함하죠. 오부터는 올라가게 되니까 오칠삼공이 됩니다. 요 숫자 안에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 앞에 자리 숫자가 어차피 지금 삼으로 됐잖아요. 그러니까 오칠 요거를 만족하는 수 중에서 앞에가 삼으로 시작하는 거는 오칠삼공이 있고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그래서 영 되고 일, 이, 삼, 사까지 되겠죠? 근데 오는 포함이 안 돼요. 미만입니다. 오가 되면 이게 반올림 됐을 때 오칠사공이 되겠죠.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영부터 사까지 써주면 되겠습니다. 삼십구 번 두 자릿수 중 반올림하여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면 두 자릿수, 두 자릿수 중에서 반올림하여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 나타냈을 때 백이 되는 자연수를 모두 구하시오 그랬어요. 반올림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백이 돼야 한다. 반올림이 된다는 얘기는 음, 십이 자리까지 나타냈다. 그러면 앞에가 일단 구십으로 시작해야지 두 자릿수 중에서 반올림했을 때 백이 되겠죠. 근데 요, 그러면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니까 일, 이 자리 숫자가 오보다 큰 숫자 오 이상이면 올림을 하게 되고요. 올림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백이 되겠죠. 그리고 오 미만인 수, 이 미만인 수가 되면 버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구십이 되겠죠. 그래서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백이 되게 하는 수는 구십오 이상인 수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모두 구하시오. 구십오, 오 포함이죠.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이거는 반올림했을 때 반올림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면 올림하게 되면 여기 다시 구하고 일이 만나서 백이 됩니다. 요렇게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사십 번 수카드 네 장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가장 큰 네 자릿수를 만들고 만든 네 자릿수를 반올림하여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수카드가 오, 이, 팔, 칠이 있는데 이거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가장 큰 네 자릿수를 일단 만들어야겠네요. 가장 큰 네 자릿수를 만들려면 하나, 둘, 셋, 넷 여기다가 이렇게 네 자릿수를 만들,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가장 큰 값이 나려면 어, 천의 자릿수, 제일 큰 자릿수에 제일 큰 숫자가 오면 되겠죠. 제일 큰 숫자 팔, 그 다음 큰 숫자 칠, 그 다음 큰 숫자, 그 다음에 제일 작은 숫자를 일 위 자리에다 배치를 해주고 이렇게 만든 네 자릿수를 반올, 반올림하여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시오. 반올림해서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라. 그러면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라는 얘기죠. 십이 자리에 오는 수가 오 이상이면 올림이 되고요. 반올림하라는 얘기는 반올림이라는 얘기는 그 밑에 있는 수가 오 이상이면 올림, 그 다음에 오 미만이면 버림을 하게 되는 게 반올림이에요. 십이 자리가 오 이상이죠. 오니까 올림을 하게 되어서 팔천팔백이 되겠습니다. 사십일 번 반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칠백이 되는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수를 각각 구하시오. 반올림에서, 반올림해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가 칠백이 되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범위를 먼저 구해야겠죠. 반올림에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칠백이 된다. 그러면 여기 백의 자리까지 나타낼 거니까 여기 십이 자리 수가 오 이상이면 올림을 하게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육백오십 이상이면, 이상이 되면 이게 오보다 더 큰 수, 오를 포함한, 그쵸? 오십부터는 반올림하게 되면 칠백이 돼요. 칠백이 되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칠백오십 이상이 되면 얘는 반올림하면 팔백이 되겠죠. 그래서, 어, 칠백이 되는 수는 칠백오십 미만, 미만까지는 반올림했을 때 칠백이 됩니다. 칠백오십 미만이라는 얘기는 칠백오십을 포함하지 않은 오가 들어가지 않자 칠백사십, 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칠백사십구까지는 이게 이렇게 사가 칠백오십 미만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아니면 여기다가 칠백사십구 이하라고 했을 수도 있겠네요. 이하니까 여기는 오보다 작은 숫자가 와서 버림하게 돼서 칠백이 됩니다. 음, 가장 큰 수는 그래서 가장 큰 수, 어, 범위를 육백오십 이상, 그 다음에 칠백사십구 이하 이렇게 나타낼 수 있으니까 가장 작은 수는 육백오십, 가장 큰 수는 칠백사십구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사십이 번 어떤 수를 모르니까 네모라고 하면 이거를 반올림하여 반올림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낸 수가 백삼십이 됩니다. 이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수의 범위를 이상과 미만을 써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어떤 수 이상, 어떤 수 미만. 반올림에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낸다. 그럼 일의 자리 숫자가 오 이상이면 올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오 미만이 되면 버림이 되는 수가 반올림이죠. 그래서 백이십오 이상이 되면 올림이 되어서 백삼십이 될 거고요. 백삼십오 미만이 되면 버림이 되어서 백삼십이 됩니다. 범위는 백이십오 이상, 백삼십오 미만이 되겠습니다.
사십삼 번 문제. 민정이네 학교 사 학년 학생 백삼십오 명이 승강기를 타려고 합니다. 승강기에 탈 수 있는 정원은 열 명일 때 승강기는 최소 몇 번 운행해야 합니까? 그랬어요. 백삼십오 명이 승강기를 타고 운반을 하는데 열, 한 번에 열 명씩 나를 수가 있어요. 여기 한 번에 열 명씩 나릅니다. 열 명이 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백삼십오 명이니까 백삼십오 나누기 십을 하면 십삼을 하게 되고 나머지가 오가 되겠죠. 그러면 이 십삼은 열 명씩 탔을 때 열세 번 승강기 운행 횟수가 될 테고요. 나머지 오는 열세 번을 타고 남은 학생 수가 될 거예요. 학생 수가 그래도 다섯 명이 남아요. 근데 이 학생들을 모두 다 태워야 되니까 열 명씩 태울 수 있는 승강기는 하지만 이 다섯 명을 위해서도 한 번, 이 학생을 위해서 승강기 한 번을 더 타야 됩니다. 그래서 총 운행 횟수는 십삼에다가 일을 더해서 십사 회. 사십사 번 공장에서 사탕을 칠천삼백이십팔 개 만들었습니다. 이 사탕을 한 봉지에 백 개씩 담아서 판다면 팔 수 있는 사탕 개수, 팔 수 있는 사탕 개수는 최대 몇 개입니까? 최대 몇 개이냐? 이런 문제네요. 이거를 칠천삼백이십팔 개를 백 개씩 나눠야 되, 백 개씩 담는다고 했으니까 나누기 백을 하면 공 두 개니까 칠십삼 하고 나머지 이십팔이 될 거예요. 목과 나머지가 남는데 여기서 말하는 칠십삼은 칠십삼 봉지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사탕이 스물여덟 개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사탕 개수가 되겠죠. 그러면 백 개씩을 담아야지 한 봉지씩 해서 팔 수가 있으니까 스물여덟 개는 한 봉지로 못 만들죠. 그럼 얘는 버림하게 되고요. 팔 수 있는 거는 칠십삼 봉지만 팔 수 있습니다. 한 봉지에 백 개니까 결국 팔 수 있는 사탕 개수는 칠십삼 봉지 곱하기 한 봉지에 백 개에서 칠천삼백 개만 팔 수가 있습니다. 사십오 번 유난의 도시 인구는 일공삼육팔사 명입니다. 이 도시의 인구를 반올림하면 약 몇천 명입니까? 이거를 반올림해서 나타내래요. 반올림해서 몇천 명입니까? 어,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시오. 이런 문제네요. 그러면 일, 십, 백, 천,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야 되니까 음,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는 얘기죠. 백의 자리 숫자가 천의 자리까지 나타낼 때 바로 그 밑에 있는 백의 자리 숫자가 중요한데 이게 반올림할 때는 오 이상이 되면 오를 포함해서 오, 육, 칠, 팔, 구가 되면 올림을 하게 되어서 얼마가 됩니까? 일, 공 올림하게 되면 사, 공, 공, 공이 될 거고요. 오 미만이면 오 미만이 사람 수니까 당연히 자연수겠죠. 오 미만이면 사, 삼, 이, 일, 영이 되면 버림을 하게 되어서 일, 공, 삼, 공, 공, 공이 될 건데 여기 지금 백의 자리에 육이 왔으니까 올림이 되어서 일, 공, 사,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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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십만 사천 명이 됩니다.
몇, 약 몇천 명입니까? 그랬으니까 천의 자리에서 딱 떼버리고 백사 천 명 이렇게 써줘도 되겠습니다.